자, 이제 본문 5 갈게요. 그런데 지금 이게 선생님은 supplementary reading을 하는지 안 하는지 잘 모르겠네, 이거를. 일단 요거 빼고 먼저 할게요. Next time. 다음번에. 자, 이때 다음번이란 next time과 이 I saw란 문장 사이는 뭔가 연결이 돼야겠죠. 연결이 되는데 이때는 앞에서 한번 한 적 있어요. 관계 부사 when이 들어갑니다. 자, 이유는 연결해 주긴 하는데 뒤에 문장이 보면 완벽해 보여요. 내가 주어, 보았다 동사, 알렌을 목적어. 자, 여기 지금 내용에서 빠질 부분이 없죠? next time이 들어가려면. 그래서 여기는 지금 관계 부사인 when으로 연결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엘렌을 봤을 때 다음번에는 바로 이제 이 문장 전체에서는 얘가 주어니까 동사인 was가 나오죠. 자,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서부터 이렇게는 관계 부사 앞에 있는 the next time 꾸며주는 내가 알렌을 봤던 다음번에는 다음번은 Special Olympic Unified 뭐 basketball match, 말 그대로 무슨 농구 경기에서였습니다. 자, 그 다음에 since 또 이때 since 뭐뭐 이후로인지 아니면 뭐뭐 그 때문에인지 봅시다. 나의 선생님이 알았기 때문에 이유를 나타내겠죠. 뭘 알았을까? 자, 내가 알았다라는 과거와 그 더 이전에 행동을 했던 거죠. bully라는 게 동사로 bully는 괴롭히다는 뜻이니까 괴롭혔다는 대과거를 나타내겠죠. 그렇지, 대과거. 괴롭혔다라는 사실을 아셨기 때문에 몇몇 학생들을 그녀는 나에게 말하기를 participate in the program, 그 프로그램에 참여하라는 것을 말씀하셨다. 이때는 to부정사가 뭐뭐 하는 것을 말하였다는 말로 명사로 쓰이죠. to부정사 명사. 자, 그 다음 가겠습니다. Although, 비록 뭐뭐일지라도 I didn't like the idea. 나는 그 생각을 좋아하진 않았지만 나는 약속하였다. 내가 이때 would는 보다시피 will의 과거죠. 과거형을 써야 되는 이유는 앞에 문장의 동사가 보다시피 주 동사가 뭐기 때문에 과거형이기 때문에 뒤에 들어가는 동사는 현재형인 will을 쓸 수 없어요. 그래서 will의 과거형인 would를 썼죠. 자, 내가 뭐뭐 할 거라고, 시도할 거라고. Give it a try. 이거 숙어죠. Give it a try. 시도하다는 말이니까 시도할 거라고 나는 약속했다. 자, 다음. 나는 느꼈다. Awkward. 어색한이라는 형용사죠. 우리 어색한 걸 느꼈다. 맨 처음에. 그러나 엘렌은 자, 만들었다. 이때는 사역동사.
자, 뒤에 나오는 나로 하여금 어떻게 하도록, 느끼도록. 보다시피 사역동사니까 뒤에는 to를 안 쓰죠. 원형 부정사 그대로 쓰죠. 자, 느끼도록, 편안하게 느끼도록 만들어 주었다. 자, 어떠한 방법으로? by, 그 다음에 asking이라는 동명사, 그죠? 그리고 and 뒤에 다시 한번 handing이라는 동명사, 이 사이에는 by가 앞에처럼 들어있는 병렬 구조겠죠? 나에게 물어보는 방법에 의하여 how I was, 내가 어땠냐라는 것을 나에게 물어보는 방법으로. 이때 how I was라는 거는 보다시피 뭡니까? 간접 의문이죠. 나는 어땠니라는 걸 물어보면서 나를 편하게 만들어줬고, 그리고 또 무엇에 의하여, 나에게 hand는 건네다죠. 나에게 물을 건네는 것에 의하여 편하게 했다. Whenever, 언제든지 I look tired, 내가 피곤해 보였을 때는 언제든지 물을 건네면서 나를 편하게 했다. 그 다음, 자, 뭐뭐하는 동안 during, 우리 많이 했죠? During은 뭐뭐하는 동안인데 이거는 전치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뒤에 이렇게 명사가 들어가고, 반면에 during과 같은 뜻 뭐뭐하는 동안이라는 while을 쓰시는 경우는 while은 접속사죠. 그렇기 때문에 while이 쓰이면 while은 뒤에는 주어 동사인 문장이 들어가겠죠. 요 차이. 그 게임 동안 알렌은 네, moves. 이때 move라는 말은 동사죠. 동사가 아니고 명사죠. 움직임. 움직임들은 so that 구문. 매우 뭐뭐해서 그 결과 뭐뭐하다죠. 자, 매우 impressive. 인상적이어서 그 결과. 자, take my eyes off란 말은 눈을 떼다라는 뜻입니다. 단어 다 외웠죠? 나의 눈을 그로부터 뗄 수가 없었다라는 거. 이것도 뭐 so that 구문 문법 나와 있으니까 만만하죠? 서술형으로 얼마든 나올 수 있어요. 자, 그 다음 모든 사람들은 everyone cheered. cheer라는 것은 응원하였다 라는 뜻이고, 이때 as는 그가 made a basket. make a basket 무슨 뜻일까? 이게 농구니까 농구에서 바스켓을 만드는 건 득점하다는 말이지. 득점하다. 그러겠죠? made a basket. 그가 득점을 할 때, 뭐뭐 할 때란 말을 쓰겠죠? 이때에서는.
그가 할 때 모두 다 응원하였다. 나는 느꼈다. Terrible. 지금 여러 번 나오지만 이게 무슨 동사? 감각동사. 감각동사 뒤에는 뭐가 들어간다? 보다시피 이렇게 형용사. 나는 끔찍함을 느꼈다. That I had looked down on him. 자, 내가 느낀 그 내용이 나오겠죠? 자, 이때는 look down이라는 단어. 두 가지 문법. Look down on은 누군가를 무시하다라는 ignore, 무시하다, 또는 neglect 이런 단어들과 같은 뜻이고, 여기 쓰는 문법은 had 플러스 pp죠. 그러니까 느낀 건 과거인데 그 더 이전에 대과거에 그것부터 이전에 그를 무시했었던 것에 대해서 나는 아주 미안함을 느꼈다. 그래서 apologize, 사과하였다. After game, 게임이 끝난 후에. 자, 여기에 쓰이는 since then은 뭐뭐 이후로죠. 그 이유가 앞에 뭐가 쓰였기 때문에 현재 완료랑 같이 쓰이죠. 뭐뭐 이후로 이렇게 현재 완료랑 같이 쓰이게 되면 항상 뭐뭐 이후로죠. 그때 이후로 우리는 매우 가까워졌다. As it turned out, 또 나오네요 이거. 앞에 나온 이건 일종의 숙어처럼 나중에 한 사실이지만 그것은 무엇으로 밝혀졌다라는 뜻입니다. 엘렌은요, loves 힙합을 좋아합니다. Just like me, 나처럼, 나처럼, just like me, 나처럼. 자, 우리가 when 뭐뭐 할 때니까 listen to music together, 음악을 함께 들을 때 그는 춤을 췄다. 무엇과 함께? Such freedom. 아주 자유로움을 갖고 춤을 췄고 그 결과 나는 I can help myself. 우리가 여긴 좀 어려운 문법이 많이 나오네요. 요거는 꼭 기억을 해놔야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매우 뭐뭐 해서 그 결과, 이거 너무 갈겼나? 그 결과 뭐뭐 하다라는 표현 배운 거 뭐 있었어요? So that 꿈 있었죠? So that이 있었어요.
우리 책에는 so가 아니고 such가 쓰였습니다. 어이? Such도 쓰입니까? 네, such도 쓰입니다. 어떤 차이냐? So는 그 뒤에 보다시피 이렇게 꾸며주는 단어로 형용사를 씁니다. 형용사나 부사를 뒤에 써요. So beautiful, so big 이런 식으로. 반면에 such는 특이하게도 이 뒤에 명사를 적습니다. 자, 이게 큰 차이죠. 그리고 that을 뒤에 쓰는 건 똑같아요. 그러니까 뜻은 둘 다 매우란 뜻으로 사용이 되는데 단지 어떨 때 so를 쓰고 어떨 때 such를 쓰느냐는 그 뒤에 보다시피 명사가 들어가면 such, 명사가 아닌 다른 게 들어가면 so를 씁니다. 여기 문장은 뒤에 freedom이라는 뭐가 들어갔어요? 명사가 들어갔죠? 매우 자유로움을 느낀다 라는 뜻으로. 그렇기 때문에 앞에 이 such가 들어가서 문장이 만들어진다. 그러니까 그는 아주 자유롭게 춤을 춥니다 라는 말, 그 말을 엄청나게 많은 자유로움을 가지고 춤을 췄다는 뜻이고, so that 뒤에 자, 두 번째 쓰이는 문법은 이건 문법이라기보다는 cannot, 자, 사실은 help라는 말은 도울 수가 없다죠. Cannot help 다음에 ing를 쓰면 뭐뭐 하지 않을 수가 없다는 뜻인데 우리 책에는 굳이 앞에다 from을 집어넣어서 뭐뭐 하는 것으로부터 누구를, myself니까 내 자신을 막을 수가 없다. 뭐뭐를 피할 수가 없다는 뜻으로 쓰이게 되겠죠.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나는요, 내 자신이 뭐 하는 것을 joining him, 그에게 참여하는 것, 지가 춤추는 걸 같이 거기에 끼는 거죠. 하는 것으로부터 내 자신을 피할 수가 없었다는 뜻이 됩니다. 막을 수가 없었다. 자, 여기 문법 꼭 알아두시고 엘렌은 shows, 보여준다. 그의 감정을. 자, way란 것은 어떤 방식이냐? Honest는 정직한, 그런데 최상급으로 가장 정직한 방식으로 표출합니다. 보여줍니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문장. 자, 여기도 지금 보시면 동사는 has taught입니다. 동사 현재 완료죠? 과거부터 지금까지 taught, 가르치다의 과거죠. 나에게 가르쳐 왔다. 근데 주어가 뭐냐는데 주어는요, being with him이에요. 제대로 말하면 being이죠. 현재 분사 아니에요. 이거는 동명사야. 주어로 쓰였으니까. 자, 쉽게 말해서 그와 함께 있는다라는 것은 나에게 가르쳐 왔다. 자, 뭐를? 어떻게 to be true, 진실되게 되다야. To myself, 내 자신에게 진실되게 될 수 있는지를 가르쳤다. 자, 여기도 굉장히 중요한 서술. 뒤쪽이 어렵네요. 자, whatever. 이때 whatever는 우리가 뜻이 뭡니까?
Whatever의 뜻은 뭐 여러 가지 뜻으로 우리가 쓰지만 이 여기에서 쓰이는 whatever는 우리가 일종의 양보의 뜻입니다. 뜻은 비록 뭐 무엇이든지 라는 뜻으로 이거를 굳이 이제 다른 말로 바꿔 쓴다면 바로 이걸로 바꿀 수 있겠죠. No matter what으로 바꿀 수 있겠죠. 그럼 해석해 보면 다른 사람들이 나에 대하여 자, 어떻게 생각하든지 간에 내 자신에게 자, 진정할 수 있는, 진실될 수 있는 방법을 나에게 가르쳐 왔다 라는 뜻으로 해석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부분 꼭 문장 파악해서 이거는 외우셔야 될 것 같고, 자, 이제 나는 planning to 계획하고 있는 중입니다. Participated in 무엇 무엇 참여하다제. 학교 school talent show에 나는 노래 부르고 알렌은 춤을 출 겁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힙합 음악에 맞춰. When we are together, 우리가 함께일 때 we will shine. 우리는 뭐 할 거다? As one, 하나로서 빛날 거다. 자, 여기서 잠깐 볼건 여기는 will shine인데 앞에는 현재형이죠. 사실 시제가 같아야 돼요. 둘 다 미래인데 왜 앞에는 will be를 안 쓰고 are를 썼느냐? 그 이유는 앞에 있는 이 when이 뭐야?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 뒤에는 자, 동사에 뭘 못 쓴다? 미래 시제 쓸 수가 없죠. 그럼 대신 뭘로 바꿔야 된다? 이것을 현재형으로. 이거 앞에서 하나 했죠. 뭐일 때? 만약이라는 조건을 나타낼 때 똑같은 뜻을 썼어요. 자, 이렇게 이해를 하셔서 부분까지 문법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까도 말한 것처럼 이 다음에 이거 supplementary reading은 나갈지 내 생각엔 안 나갈 것 같은데 혹시 되면 얘기해 주세요. 자, 일단 여기까지가 1과 내용이 되겠습니다.